자, 제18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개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마포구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길었다. 퇴근길이 곧 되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빛 꺼지지 않는 날만 잊어간다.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나간 사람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마포구민 여러분들 대단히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 때문에 외롭고 돈 때문에 힘이 들 때 소주 한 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빛 꺼지지 않는 날만 잊어간다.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나간 사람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한 번 더. 삼각김밥 나간 사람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이찬원, 국민 가수 이찬원이었습니다. 이찬원 씨, 우리 찬스 팬클럽들이 올해도 새우젓 대박을 내주셨어요.
그러니까요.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우리 찬스 여러분들, 그리고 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마포 구민 여러분들, 그리고 또 마포 새우젓이 좋아서 찾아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마포 새우젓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아, 근데 어떻게 방송에 나가서 우리 마포 새우젓 자랑해줄 생각을 했어요?
네네. 제가 사실 방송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을 때 특정 어떤 지역의 특산물을 언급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왜냐하면 또 경쟁 관계에 있는 다른 도시도 있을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특정 지역을 절대로 언급하지 않는데 마포 새우젓은 정말 품질이 뛰어나잖아요.
예, 예. 예.
뭐 강화, 신안, 그리고 뭐 부안, 그리고 뭐 강경, 논산 다양한 지역에서 직접 선별해서 정말 뛰어난 품질의 새우젓을 직접 선별해서 이곳에 공수가 되는 거잖아요.
이야. 이찬원 멋있다! 아니, 이찬원 씨가 이렇게 국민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진행도 잘하십니다만, 아니 어떻게 점점 더 잘생겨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과찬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형님도 점점 더 젊으시신 거.
나는 현대의학을 빌려서 이렇게 되죠.
<laughs>
근데 연기는 안 해요?
그러게요. 제가 연기에는 아직까지 도전을 해본 적이 없는데 뭐 기회가 된다면.
그래요? 우리 영화 배우로도 또 활동하는 모습 보고 싶은데 우리 구청장님이 올해도 새우젓 줘가지고 또 홍보해달라고.
네네.
구청장님!
아, 진짜 <laughs> 올해도요?
구청장님 어디 계세요?
아, 저 구청장님 앞에 계시네요.
구청장님! 저 올해 또 새우젓 또 뭐 좀 줘봐요.
네. 아, 진짜.
아, 줘야 또 홍보를 하죠. 그 방송 가서.
<laughs>
아, 이찬원이 대한민국의 새우젓 홍보해준 사람이 이찬원 씨밖에 더 있어요.
지난번에도 우리 박강수 구청장님께서 새우젓 선물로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예. 이게 육젓이래, 육젓이요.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도. <laughs>
구청장님 뭘 새우젓 팔러 오신 분처럼.
안녕하십니까, 구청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갖고 왔습니다.
구청장님, 혹시 이찬원 씨가 어떤 방송에서 이야기했는지 아세요?
감사합니다.
편스토랑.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아, 편스토랑.
그 방송 보시고 이찬원 씨한테 너무 고마워.
아, 내도 봤어요.
근데 어땠어요? 그때 마음이?
아, 근데 고맙더라고요. 사실 연예인들이 그렇게 어느 지역에 이 제품이 좋더라 이런 말하는 게 어렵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구청장님이 주었다고 했어요.
<laughs>
그렇죠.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구청장님이 주었다고 그랬다.
네, 맞습니다.
내가 들었잖아요. 봤잖아요.
글쎄요.
편스토랑.
그래요. 예.
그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저번보다 더 큰 거 갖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구청장님.
예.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정말로 좋은
좋은 겁니다, 육젓. 예.
정말
제가
새우젓, 국산 새우젓이에요.
감사합니다.
요거 받아다가 이찬원 씨에게 저 드렸고요. 저희 다 갖다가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우리 구청장님께 한 말씀 해서 고맙다고.
네, 구청장님. 정말 이렇게 선물해 주신 귀한 새우젓으로 이번에도 편스토랑 때 요 새우젓으로 맛있는 거 해먹겠습니다.
꼭 이거 갖고 나가서, 아! 여러분, 너무 고맙죠? 우리 마포 사람들 정말 우리 이찬원 가수님께 정말 감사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새우젓 축제를 홍보하고 더 많이 팔릴 수 있잖아요.
그럼. 예.
가만히 있어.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들, 내가 이찬원 가수님을 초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서 다 구경하고 듣고 그러잖아요.
네.
그게 누구 덕이에요?
누구 덕이에요?
예.
이제 알겠어요?
구청장님, 새우젓 주고 엄청 생색내시네. <laughs> 하여튼 우리 이찬원 씨가 정말 마포구를 또 이렇게 홍보해 줄 거예요.
네.
여러분, 이찬원 씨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특히 마포구민은 무조건 이찬원입니다. 알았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찬원 씨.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이찬원 씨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새우젓 주지도 않으면서 정말 이찬원 씨, 나도 좀 하나 줘요, 새우젓.
예. 예. 아, 하나 줄게, 줄게, 줄게. 줄게, 줄게.
네, 여러분들 우리 박강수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꽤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긴 시간, 오랜 시간 동안 진행을 맡고 계신 우리 조영구 씨에게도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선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오늘 진짜 훌륭한 가수 여러분들, 우리 가수 선배님들 정말 많이 오셨어요. 그쵸? 앞선 무대에 서셨던 우리 남진 선배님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남진 선배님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해방둥이에요. 해방둥이 45년생입니다. 81살이신데 오늘 정말 이렇게 멋진 무대 하시는 거 보고 야, 나도 오늘 이곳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서 더 좋은 모습, 더 활기찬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계속해서 또 다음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가 준비한 노래는요, 이번에도 역시 여러분들 박수 치면서 함께 앉은 자리에서 춤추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 준비했습니다. 제 노래 꽃다운 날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꽃다운 내 젊은 날 조금씩 기울어 꺾일 때쯤 돌아보는 내 청춘 어여쁜 지난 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다 바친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좁고 흰 당신 두 손이 한 여자만 포근한 분이 왜 이토록 흘리고 작아진 너는요 이제 내게 기대 쉬세요. 자, 우리 마포구민 여러분들의 열기 한번 느껴볼까요?
자, 다같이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큰 목소리로 박수와 함성으로! 어린 마음 다실까 지새웠던 당신의 맘 헤아릴 수 있을까? 돌아보는 내 젊은 어렸던 지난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의 맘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다 바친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곱고 희던 당신 두 손이 한 여자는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그리고 작은 건요. 이제 내게 기대주세요. 곱고 희던 당신 두 손이 한 여자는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흘리고 작은 건요. 이제 내게 기대주세요. 이제 내게 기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꽃다운 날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 신나십니까? 네! 오늘 뭐 정말 우리 훌륭한 가수 여러분들, 뭐 한혜진 씨, 강진 씨, 그리고 또 뭐 우리 앞서서 우리 남진 선배님, 그리고 또 아주 그 어린 그 가녀린 최고에서 정말 폭발적인 가창력을 뿜어내는 우리 이수연 양까지 여러분들 함께 하셨는데, 저는 정말 전국 팔도의 많은 이런 지역문화 행사를 가봐도 이렇게 라인업이 좋았던 행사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여러분들 즐거우셨습니까? 네, 제가 뭐 아까도 앞서서 잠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뭐 강경, 신안, 논산, 광천 뭐 정말 다양한 지역에서 올라오는 새우젓을 그 품질을 또 엄격하게 선별해서 최상의 품질에 있는 새우젓만 이곳 마포에서 여러분들께 생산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마포나루 새우젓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멈추지 않고 신나는 노래로 여러분들과 열기를 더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운사내라는 노래 다들 아십니까? 네! 여러분들 함께 따라 불러주시겠습니까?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 네! 자, 좋습니다. 계속해서 미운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해라. 활짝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이야 지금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자, 다 같이.
자, 한 번 더 다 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미운 사내까지 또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어요? 여러분들 행복하셨습니까? 네, 오늘 일요일인데 또 여러분들과 제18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함께 했고요. 오늘 또 일요일인데 여러분들 오늘 함께한 이 소중한 기억, 소중한 추억 안고 대구로 돌아가셔서 또 다시 또 평안하고 행복한 일상으로 또 다시 복귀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제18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저는 마지막 노래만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쉽습니까? 여러분들 아쉽더라도 제 노래 끝나면 또 기가 막힌 드론쇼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들 드론쇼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아쉬우세요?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 보이면 시를 하고 몹쓸 것 이내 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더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 다같이 아 잘 있거라 마포나루야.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미슬김도 잘 있어요. 미슬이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마포나루야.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다같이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넷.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홍도야. 하나 둘 셋 넷. 홍도야. 다같이.
저 직원이에요.
짜자잔 짠짠짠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헐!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하더니 소식이 오네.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그락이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 다같이 사때를 쳐라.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해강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종각 선생님 따라라라라라라 19살 섬색시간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각 선생님. 서울의 랑가지를 마 다같이 서울의 랑가지를 마오 가지를 가지를 마오. 밤 깊은 마포종점 갈 곳 없는 밤정차 뒤에 서서도 또 웃고 갈 곳 없는 나도 섰다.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강 건너 영등포에 불빛만 아련한데. 하나 둘 셋 넷. 돌아오지 않는 사람 기다린들 무엇하나. 저 사람 떠나간 종점 마포는 서글퍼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어요? 즐거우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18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청장님께서 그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또 소개해 주셔서 초대해 주셔서 그리고 또 우리 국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우리 박광수 청장님 이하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정말 마지막 곡을 불러드리고 인사를 드릴 텐데요. 아, 나 오늘 새우젓 받아가지고 또 한동안 새우젓 살 일은 없겠네. 자, 여러분들 이찬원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여러분들 진또배기 맞습니까? 마지막 곡 진또배기 한번 다 같이 즐겨볼까요? 자, 좋습니다. 저는 이제 정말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마포 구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정말 마지막 곡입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시는 분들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그리고 또 끝까지 함께 즐겨주세요. 헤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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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야리야. 아이스. 어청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자. 다같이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손뒤에 풍겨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한번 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하나의 식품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한번 더 진또배 진또배 부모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진또배기. 자, 오늘 마포나루 새우젓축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해지워라 너를 져라 하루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자, 마지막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진또배기 하야리야 하야리야 하야리야. 박수. 자, 오늘 제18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 드론쇼까지 함께 즐겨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선아 씨 가지 말라래, 가지 말라고 드론쇼 좀 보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 마지막에 준비되어 있는 드론쇼 끝까지 함께 하실 거죠? 네, 여러분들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찬원 씨에게 감사의 박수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자, 여러분 지금.